선수입니다.
타자 양준혁.
시즌 오 할 한 개의 홈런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를 때립니다. 센터 쪽에 안타! 세 타자 연속 안타!
빠른 볼을 놓치지 않고 깨끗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.
오 번 타자 포수 강민호.
삼성 라이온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득점권 상황에서 강민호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칠 푼 일 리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.
이제는 스트라이크를 던져야죠.
삼 구째 높게 떠오른 타구! 담장 쏜살같이 넘습니다. 커다란 환호성과 함께 이 타구가 담장을 넘습니다. 투런 홈런 강민호.